여러분, 매달 아무 조건 없이 기본소득을 받는다면 어떨까요? 이제 그런 일이 한국에서도 실제로 일어납니다. 2025년 현재 정부가 추진하는 농어촌 기본소득 시범사업이 확정되었고 2026년부터 전국 7개 지역에서 공식적으로 시행됩니다. 이번 사업은 농림축산식품부가 주관하는 국가정책 실험으로 인구 감소와 고령화로 어려움을 겪는 농촌 지역의 소멸 위기 대응을 목표로 하고 있습니다. 쉽게 말해 사람이 줄어드는 농촌의 활력을 불어넣고 사는 것 자체가 보상받는 새로운 복지 모델을 실험하는 거예요. 시범지역으로는 경기도 연천군, 강원 정선군, 충남 청양군, 전북 순창군, 전남 신안군, 경북 영양군, 그리고 경남 남해군 등 총 7곳이 최종 선정되었습니다. 모든 지역 주민은 나이 제한 없이 매달 15만 원씩 2년 동안 기본소득을 받게 됩니다. 지급 방식은 지역사랑 상품권 형태로 제공되며 현금으로 주어지지는 않지만 지역 내 상점 등에서 자유롭게 사용할 수 있습니다. 이 사업은 2026년부터 2027년까지 2년간 진행되고 예산은 국비 40%, 지방비 60%, 총 8,900억 원 규모의 대형 프로젝트입니다. 자격 요건도 간단합니다. 해당 시범지역에 주민등록이 되어 있는 사람이라면 누구나 받을 수 있습니다. 연령 제한이 없고 학생, 노인, 농민, 상인 등 그 지역에 살고 있는 모든 주민이 대상이에요. 단, 전입 후 30일 이상 거주해야 신청이 가능합니다. 또한 결혼이민자나 영주권자 등 외국인 주민도 일정 조건을 충족하면 수령 대상에 포함됩니다. 즉, 진짜로 모두에게 주어지는 기본소득인 셈이죠. 시범사업이지만 지역별로 특색도 있습니다. 먼저 남해군과 영양군은 자체 재원을 더 확보해서 매달 20만 원까지 올려 지급할 계획이라고 합니다. 연천군은 주민이 직접 예산 집행에 참여하는 구조로 주민이 운영하는 기본소득 시스템을 실험 중이에요. 또 순창군은 이미 농민복지조례를 기반으로 준비가 가장 빠르게 진행된 지역으로 평가받고 있습니다. 이 사업은 단순히 돈을 주는 정책이 아닙니다. 기본소득이 실제로 지방 소멸을 막을 수 있을까, 그리고 지역 경제를 살릴 수 있을까를 검증하는 실험입니다. 예를 들어 매달 15만 원씩이라도 주민 모두가 받는다면 지역 내 소비가 늘어나고 동네 가게나 전통시장의 매출이 자연스럽게 증가하겠죠. 또한 젊은 세대가 귀촌을 고민할 때 기본소득이 나오는 마을이라면 살아볼 만하다는 매력적인 요소로 작용할 수 있습니다. 즉, 단순한 복지가 아니라 지역 경제의 선순환을 만들어내는 새로운 시스템입니다. 농림축산식품부는 이번 사업을 통해 농어촌형 기본소득의 지속가능 모델을 검증하고 전국 확대를 위한 정책 기틀을 마련하겠다고 밝혔습니다.
즉, 이번 시범사업이 성공하면 도시와 농촌의 격차를 줄이고 장기적으로는 대한민국 전체로 확대될 가능성도 있다는 뜻입니다. 현재는 7개 군에서만 시행되지만 성공 사례가 쌓이면 전국 기본소득 시대로 이어질 수도 있습니다. 아직은 2025년 기준으로 신청이 시작되진 않았지만 2026년 시행을 앞두고 각 지방자치단체 홈페이지와 농림축산식품부 사이트를 통해 세부 공고가 순차적으로 올라올 예정입니다. 예를 들어 경기도 연천군 주민이라면 군청 홈페이지 공고란이나 경기도의 농어촌 기본소득 안내 페이지에서 신청 절차를 확인할 수 있습니다. 정리하자면 2025년 현재 기본소득을 실제로 지급하는 지역은 아직 없지만 2026년부터 7개 군에서 매달 15만 원씩 지급하는 농어촌 기본소득 시범사업이 시작됩니다. 그 대상은 해당 지역의 모든 주민 그리고 일정 조건을 충족한 외국인까지 포함됩니다. 이제 농촌에서도 사는 것만으로도 소득이 되는 시대가 다가오고 있습니다. 기본소득이 단순한 복지 정책이 아니라 지역의 생존과 활력을 지키는 새로운 희망으로 자리 잡을 수 있을지 앞으로의 변화가 기대됩니다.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고 앞으로 새로운 정책 소식을 빠르게 알고 싶다면 구독과 좋아요 잊지 마세요.